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영진방송 아침 시사썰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7월 7일인데요. 칠성날, 견우와 직녀가 만난다는 그러한 날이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동안 이 소중하게 생각했던 분들 잊고 살았다면 오늘 전화라도 한 통 하셔서 소중한 그러한 시간들을 갖기를 바라봅니다. 자, 오늘은 긴급 속보 소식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박지원, 서훈 이 두 사람은 전직 국정원장인데, 이것을 이 국정원에서 이 전직 그 국정원장에 대해서 대검에 고발을 했습니다. 이거 보통 일이 아닌 거 아닙니까? 국정원에서 전직 국정원장 두 사람을, 하나도 아닌 두 사람을 검찰이 고발했습니다. 대단히 정말 그 놀랄 사건인데요. 자, 여러분들 본방송 시작 전에 송영진방송 구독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함께 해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께 좋은 방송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요. 자, 박지원이는 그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하고 또 어민 이 강제 그 북송 관련해서 이 자료를 무단, 공무상 얻은 이 자료들을 무단으로 삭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서훈 전 국정원장은 귀순 어민 그 강제 북송과 관련해서 이걸 그 합동조사팀에서 이 조사를 했었는데, 이 그 합동조사를 이 국정원이 강제로 이 종료시킨 사건입니다. 여기에 혐의를 두고 이 서훈 전 국정원장도 고발을 했습니다. 이 국가정보원이 북한 피격 공무원과 그 다음에 탈북 어민에 대한 강제 북송 관련해서 자, 박지원이하고 서훈 전 원장을 각각 대검에 고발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내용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면 이 국정원 소식통에 따르면 6일 자체 조사 결과 이날 대검이 이 서해 공무원 사건과 또 첩보 관련 보고서 등을 이 무단 삭제한 혐의를 두고 박지원 전 원장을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국정원장은 이뿐만이 아니고 국정원법상 직권남용죄, 그 다음에 공용전자기록물 이 손상 혐의를 두고 고발했다고 했습니다.
이 피격 사건에 대한 첩보 그리고 정보 유실 이러한 데 가능성을 두고 아마 지금 국정원에서 자체 조사를 해봤겠죠. 전체적으로 자체 조사 해본 결과 고발했다고 하니까 국정원이 뭐 거짓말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대단히 심각한 일이죠. 전직 국정원장을 국정원에서 고발을 했다는 것은 이거 완전한 팩트가 있는 거라고 판단하지 않으십니까? 이 북한 피격 공무원 사건은 2020년 9월 해양수산부 공무원 이대준 씨가 서해상에서 북한군에 의해서 이게 피격 사망한 사건입니다. 피격 사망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 당시에는 이 문재인 정부에서 뭐 거의 월북으로 이러한 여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거의 월북으로 가능성을 두고 거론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게 지금 뒤집힙니다. 최근 그 해경 발표에 의하면 월북이 아니다라는 거죠. 자, 한 사건을 두고 정부에서 두 개의 정부가 아닌 하나의 정부에서 정권만 바뀌었을 뿐인데 정권이 바뀜에 따라서 월북이다 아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자, 국정원에서 만약에 이러한 것들, 이러한 혐의들이 사실이라면 국정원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건 한 개인에 대한 조직적인 인권 침해이고 국가폭력 사태라고 본다. 구조 노력 없이 죽음을 방치하고 희생자와 유족에 대해서 어떻게 조직적인 월북몰이를 할 수가 있느냐. 국민을 속이고 지금 여론을 호도했다는 주장을 국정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정원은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사건과 관련해서는 당시에 합동 그 조사를 강제로 조기 종료시킨 혐의 등으로 서훈 전 국정원장도 고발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국정원은 서 원장과 관련돼서는 국정원법상 직권남용죄, 허위공문서 작성 혐의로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합동조사 과정에서 이게 직간접적으로, 왜 그건 국정원이 담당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국정원이 그 어민이 타고 온 이 배를 국정원에서 7시간 동안 청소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국정원이 개입한 거죠.
이러한 영향력을 행사한 이 가능성, 왜 그렇게 했을까에 대한 이 가능성을 두고 지금 현재 검찰에 고발하고 어느 정도 자체 조사 결과 모든 게 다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국정원에서 옛날에는 있었습니다만은 이 수사권이 없어요. 그래서 대공수사권을 빨리 찾아와야 되고 외사수사권도 찾아와야 되고, 그래서 이것을 기소까지 할 수 있는 이러한 행위자들에 대해서는 이게 지금 국정원에서 저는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국가보안법이 있는 나라에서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이런 것을 전부 무기력화한 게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탈북 어민에 대한 이 강제 북송 사건은 2019년 11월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북한 어민 두 명이 귀순 의사를 밝혔는데도 그들의 동기, 그 다음에 도피 행적, 이러한 정황 등을 토대로 해서 진정성이 없다는 자신들의 결론에 의해서, 국정원의 결론에 의해서 강제 북송하기 위해서 여론을 호도한 겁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러한 이유 등으로 북송이 이루어졌다는 게 지금 문재인 정부의 설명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죽음을 무릅쓰고 자유를 찾아서 이렇게 대한민국 영토에 들어오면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겁니다. 거기에 준하는 대우를 받아야 돼요. 그런데 그러한 대우를 받지도 못하고 김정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한 이 권력에, 이 어리석은 권력이 이 두 사람을 죽게 했다고밖에 판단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논란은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이 국정원을 내세워서 문재인 정부에 대한 친북몰이에 직접 나선 그러한 형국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일부 보도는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건 친북몰이는 아니죠. 의도성이 있는 거지만, 이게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에는 북한에 왜 이렇게 어떠한 체급이 잡혔길래 이렇게 이 생명을, 개인의 인권을, 또 생명을, 젊은 생명들을 그렇게 죽게 했는지, 이거 문재인이 답해야 됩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 윤석열 정부에서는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국정원의 박지원, 또 서훈, 이 고발한 이 파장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여당의 TFT팀, 이 하태경이가 지금 위원장으로 있는 것 같던데, 이 서훈 등에 대해서 또 이렇게 고발을 밝히자 국정원이 2시간 뒤에 고발하는 이런 일사불란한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석열 <clears throat> 이 정부는 지금 경찰, 국정원, 검찰, 경찰은 좀 미진합니다만은 국정원과 검찰은 이미 이제 다 조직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국정원의 박지원, 서훈 국정원장의 고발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상 송영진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